Nobody kills that scumbag but me. You bring me Greco. I'm in. Tell me about his rackets. He took over the dock union and he's got a warehouse. He has a lot of valuable shit in there. You take both of them out. Greco's finished. could have gone A couple of my guys been keeping tabs on him. You should talk to them. They'll fill you in. All right. 파트너 완료. 음 버크의 소리를 확인하십시오. 도너번이 토마스 버크에 관한 상세한 정보를 모았습니다. 쌀 마르카노라는 공통의 적을 두고 있지만 버크는 생각도 흐려졌고 행동도 이상적이지 않습니다. 버크가 갠데. 그 아버지 누구야? 그 주차장, 그... 아, 주차장이란다. 그 정비소 법률고문, 법률고문에게 연락하면 당신이 싸우다가 죽더라도 돈을 잃지 않도록 당신을 찾아와서 현금을 보관해 준다고. 업그레이드된 법률고문은 상납금도 수금해 줍니다. 스토리 미션. 뭐가 막 계속 생겨? 조크 브랜차드와 대화하십시오. 조크는 당신을 별로 믿지 않지만, 한국 노동자들을 향한 충실한 마음 가득한 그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아, 이거를 갈치해 가지고 이제 우리 오리, 우리꼴로 만드는 건가 보네. 음. 일루 먼저 가야지, 그럼. 저 사이드 미션인가? 바로 옆이니까 저기 들렀다 갑시다.

But now that Coyon Greco got Andy squeezing everybody for more dues. You don't pay, you don't get a work permit. Poor fucks even gotta use Greco's loudmouth buddies to collect. This Greco sounds like a real piece of shit. <laughs> you don't know the half of it. On top of that, Andy's gotta keep the permits under lock and key. Anything happens to those, oof. Ain't no work happening around here. 투레토, 투레토의 수구만들은 저 협의를 비밀로 저러고 말합니다. 잠깐만, 이게 저걸 탈출하네 사이드 미션인가? 이거, 이거는 사이드 미션인가 보다. 이거, 음... 왜 이렇게 많어? 일단은 일로 갈게요, 일로. 스토리 미션. 다, 디마, 로코? 디마, 로코는 비토와 악역, 막연한 사이이며 그를 위해 무슨 일이든 할 겁니다. 어, 얘를 이제 우리 편으로 만드는 거구나 저기로 가야겠다. 이거 타고 갈까? 야, 또 경찰 불러. Oh, yes. right oh. 경찰 온다, 또 잠깐. <놀람> 야, 왜안 비켜? 애들 차를 안무서운가이 게임은 저.. 그.. 경찰 따돌리는거는 되게 쉬운것같아요왜 이렇게 쉽게 해놨지 근데? 잠깐만 저건가? 저거 뭐야? 저 뭐지? 미행? 잠깐만 저거 미행하는건가? 뭐지? 이게 아이고, 일단 이리로 가, 그냥. Vito sent me. You're Connie, right? Yup. Connie DeMarco. Been keeping an eye on the smuggling business for Vito. Roy Tibedo's in charge now and it's a damn shit show. Why has not Greco bounced him yet? Oh, he bounced Roy right into a hole if he got to say so. Greco didn't pick Roy and that puts a target about... on his back. Still, Roy's trying to sell the usual shit from out of Cuba—cigars and rum mostly. Hell, rumor has it they even selling medicine and shit to the Cubans. Sounds like Greco's scrambling. <laughs> Imagine Greco thought his uncle Sal give him a break, but no. So he's squeezing everyone, including Roy. Business gets any voice, Roy's, Roy's gonna have to come down and see to it himself. 중간에 there. 약간 take 하는 거구나. 중간 미션들이 약간 늘어지긴 하네요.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죠. 음, 나 이거 말 걸었는데 잠깐만. 로이에겐 예쁜 마누라가 있어 그런 병신이 감당도 못할 집이나 차를 사재끼는 이유가 그거지 어디로 가는거야 나 딴데로 가야나 하음 일로 가야하는건가 로이의 친구 팝잡 어느 뭐로 보나 개새끼입니다 지하 운하로 가서 짭의 작업방과 놈들이 운반하는 물건을 모두 처리하고 가능하면 팝도 해주십시오. 자, 이거 이제 일로 가요. 이제 이걸 이제 저기 뭐야 들어줘야 하나봐요. 음, 이런 게 이제 약간씩 반복이 되긴 하네. 창고를 터십시오. 경호원을 신문하십시오. 음. 이거는, 로이의 집행관들 처리하십시오. 이제 막 이런 게 떠요. 이걸 네 개를 다 해야 되나봐. 이게 메인 미션이라서, 이거 해야 돼요. 노란 게 메인 미션. 자, 빨리빨리 하자. 이런 게 이제 약간 쓸데없이 이제 늘어지는 미션들. 어, 저거 잠깐 점프 있나 이거? 점프 없네 어깐 잠깐 잠깐 이깐잠 야, 왜못 올라가, 여기를? 아니, 여기를 못 올라가네, 이거. 블라니, 어서오세요. 야, 뭐야, 저 악어가 있네, 여기? 여러분, 여기 악어 있어요. <laughs> 아니, 악어가 있네, 여기. 잘치어서그뭐한 며칠 만에 온것 같은데. 자 이제 죽여야 돼 이제. 어디로 들어가 되냐 이거? 어제 어제 친구들 친구들 만나러 가, 갔죠 아 여기 무슨 카페인가 보다 오 어, 여기 라이브 카페요 여러분 분위기 좋은데 아, <laughs> 아, 여기 무단침입했다고 제가 경찰 부르네? 잠깐만 이 쓸데없이 사실적이네 이거? 아, 어제 어제 일하시느라 바쁘셨구나 블라님은 나한테 <laughs> 보고해야 돼, 보고 보고 바로 옆집, 절로 가야 돼요 여기가 아니었어 남의 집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돌아댕기면 어, 저거 뭐야? 아, 잘못 왔다. 야, 안 들켰네, 이거. 신기하네, 이거. 이 게임은 악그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 일로와. 얘인가 보다, 얘 그치? 여기 있네, 바로. 일루와 일로와. 일로와. 오, 잘해. 오케이. 오, 이쪽 오, 이쪽으 이쪽으로. 오, 이쪽으로. 오, 이쪽이제 여긴 됐고. 이제 여기 이이 저녁은 드셨어요? 어기 뭐야? 얘 이러고 있지? 흑인이죠, 흑인. 어. 아줌마, 아줌마. 안경 썼네. 안경. 안경 아줌마. 예, 예, 죽이자. 예. 능력이 있는데, 이거 칼을 얻은 이후로 죽이는 맛이 아주 야. 나 이거 타고 가자. 경찰차, 경찰차 타. 제또 신고하러 가죠. 이거 사이렌 못울리나 이거는? 로우강에서 절도... 차량 절도 사건 발생 자, 이제 얘를 죽이러고... 어딨냐? 조금... 여긴인데 어딨냐 얘? 왜 없지? 잠깐만 지하 우나로 가서 팝의 직업방과 농들이 운영하는 물건을 모두 처리하고 가능하면 팝도 죽여버리십시오. 지하래요 지하. 지하. 여기 하수구가 있겠지? 일로 내려가는 건가? 어디냐? 지하가? 여기 밑에 있나? 잠깐만. 비교봐 좀. 어, 올로 내려가는, 아 어, 이건가? 올로 어, 내려가는 거야 이거? 지하라는 거 보니까 지하로 내려가야 하는 것 같은데. 이건 화장실인가? 이게 뭐지? 또 어, 길을 모르겠네 이거 야음 파란 거 이게 뭐지? 나 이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아 저긴가? 여기로 돌아가야 되나? 잠깐만.

마리아 fuck 여기 다 보이겠는데 일로 가자. 보스는 저기 뒤에 있네. 그렇죠? 빨리 걸어와 빨리. 시간 없어. 이런 거 챙겨주고 노트 비어 먹을 보드 좀 고쳐 엔진에서 연기가 나면 사람들이 모든 날볼 거란 말이야 다시는 그런 일 당하고 싶지 않아 음 그렇군 자 죽여버리고 저를 넘어가야 되네. 어... 여기서 난간에서 잡아서 할수 있나? 안 되나? 보내 버리고 알 루아야, 루알루아 여기서 바로 난간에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되네 이거는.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야, 언제 왔냐? 어이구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그래? 이거 버그 난다고 돼 이거? 어. 클렀다. 어? 살았나? 살았나 보다. 아, 죽었네. 아. 옆에 있는 애는 언제 왔지 야, 4,000원이나 잃었어? 어, 아, 따 나, 저기, 절로 또 가야 돼. 미치겠네. 돈도 잃고 절로가 또 가야 돼요. 이 게임은 죽으면 안 되겠다, 이거. 돈을 너무 많이 잃어. 와, 노래 좋네. 야, 이 노래 되게 유명한 노래잖아, 이거. 야, 저작권 음악이다, 이거. 야, 꺼! 절로, 절로. 저작권 냄새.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 여기 어유 미안 미안 여기 버스 정류장이네. 자 이제 아까 그 하수구로 들어가서 무쌍 하면 돼요 무쌍. 내가 이제 죽으면 안 되겠다 돈이 이거 솔직히 돈이 너무 너무 많이 까이는데. 아니, 자기 재산에 반이 까이면, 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너무, 너무 하잖아, 이건. 게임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게임이니까. 불러. 어, 휘파람이 안 되냐? 어 오죠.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자그 다음에 샷건 샷건 여기 샷건이 또다 아네 발밖에 없네 이거 여기 있던 애 어디 갔냐? 내가 아까 죽여서 없어졌나? 일단 제일 먼저 어. 먼저 죽이고 야이 뭐야 이거 큰일났네 죽여버려 그렇지 우와 야 쩐다 오 저렇게 하는거구나 아 근데 총사가 저 경보가 울렸어요 환장하겠네 이거 어떻게 하는거야 이거 어떻게 부시지야 이거 뭐야 빵빠레가 울려 왜 얘왠 빵빠레 미쳤네 빵빠레가 올렸는데 중원군이 도착 안 하는데 얘들다 저기 숨어있죠 자 총격전 하자 어허 이거 총을... 총이... 더럽게 반동 세다 이거 안 좋은데 이거? 맞지도 않아 야 뭐야 이거 왜, 왜 이래서 사정거리가 되게 짧나봐 이 총이 어떡하지 이거 어? 이종 더럽게 안, 좋, 안 좋네 아 이거 터지는 거 이거 파연병이구나 파연병 어. 재장전 하나 둘셋 아 얘는 싸도 안 죽어요 얘는 권총? 야 권총이 더 좋아 어떻게 된게 어, 따발총보다 권총이 좋아 일단은 샷건 샷건을 챙깁시다 여기서 네발 절로 가서 제를 이제 죽여야죠. 야 여기 다 숨어 있네 잠깐만. 야 잠깐만. 오 그렇지 야 방력 쩐다. 어. 어, 안 돼, 안 돼. 피피피, 아, 나 또... 아, 나또 죽었네. 아, 괜히 육박전으로 죽였나? 아, 그냥 쏠걸 그랬네. 이거... 아, 그로또 가야 되는 거아니요 나 돈. 아, 2,000원. 아, 돈이 다 깎여서 돈이 없어요, 이제. 남은 돈 2,000원이 안 남았네. 2,000원이 안 남았어. 이건 뭐야? 법률 고문? 아, 이거 이거 해야 되나? 내 돈을 안전한 곳으로 옮길 수 있다던데. 아, 이거, 이거 해고해야 되는구나. 어, 됐어요 어, 얘한테 현금 맡게 되나봐. 어, 연병아. 나 아까 8천원 있었, 아니, 만원 넘게 있었는데 돈이 죽어서, 두번 죽어서 돈다 털렸어요. 자, 이로 또, 다시 가야 돼, 일로. 거지에요 거지. 비 오네. 저거 저, 아 어, 이거 타고 가자. 목격자가 또 경찰 부르. 이 어디지? 여긴 다른데인데. 이상하네. 도청전소을 설치하여 정보부에서 적과 합 기회... 어. 아, 이거 아니구나. 잠깐만 나 눌러야 되는데? 아까 그거 미션 완료한 건가? 미션이 완료됐나 봐요. 미션 없어졌어. 어떻게 된 거지? 아, 그거 부셔서 그런 거야? 이상하네. 이상하네. 여기는. 뭐냐면, 경호원을 신문하는 미션. 바로 여기 앞에 바로 있네.

You're gonna tell me about Roy's smuggling operation. The boss is trying to get metal.